네, DJI 한국 공식 딜러 몰콥의 남경입니다. 예, Phantom3의 세 번째 영상이죠. 지금 오늘 보실 영상은 Phantom3를 안전하게 운행을 하는 방법에 대하여, 그 시퀀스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hantom3 처음에 받아보시게 되면 이러한 매뉴얼이 들어 있습니다. 영문으로 되어 있고요. 영문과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한글화 버전은 작업 중에 있고 조만간 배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설명서를 보셔도 사실 여러 가지가 복잡하게 돼 있어서 잘 모르실 텐데요. 지금 간단하게 영상으로 안전하게 날릴 수 있는 기초적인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단계 한 단계 따라 하셔서 안전하게 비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Phantom3 가방에서 꺼낸 이후에 보시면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요 짐벌 보호 캡을 떼는 겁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짐벌이 흔들리지 않게 되어 있고요. 짐벌 보호 캡을 요 앞쪽을 보면서 하면 쉬운데요. 카메라를 보면서 하니까 약간 어렵네요. 요 옆쪽으로 쭉 밀어주시면 짐벌 보호 캡이 빠집니다. 짐벌 보호 캡을 빠지면 얘가 짐벌이 달랑달랑 하죠. 얘가 배터리를 끼게 되면 짐벌의 3축 모터에 전기가 들어오면서 짐벌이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능형 스마트 배터리를 이렇게까지 장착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프로펠러는 조금 지금 실내다 보니까 나중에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체 전원을 켜는 방법입니다. 여기 배터리를 보시면 turn on 할 때는 press once and then press and hold for 2 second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뚝뚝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번 짧게 누르시고 두 번째는 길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뚝. 그러면 짐벌이 초기화가 되면서 힘을 잡죠. 그리고 전원이 켜진 겁니다. 전원을 끄실 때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뚝뚝 하시고 전원을 끄시면 됩니다. 프로펠러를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펠러는 두 가지 다른 방향으로 도는 모터가 각각 두 개씩 있어서 총 4개의 프로펠러가 되겠고요. 요 은색 모양의 프로펠러는 기체에서 보시면 까만색과 은색이 두 개씩 있습니다. 은색에 맞춰서 돌려주시면 되고요. 돌려주시는 방향을 잘 모르시게 되면 여기서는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여기 감아주는 방향 그리고 풀어주는 방향이 조그맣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은색의 경우에는 잠글 때는 시계 방향으로, 그리고 까만색 프로펠러의 경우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잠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팽 하고 돌리시면 되고요. 잠기는 방향으로 조금 더 살짝 걸릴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얘를 세게 잠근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요거를 더 잠기지도 않는데 더 세게 돌리다가 요 나사선이 뭉개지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힘없이 팽팽 돌다가 공중에 뛰었을 때 기체가 추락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요. 이렇게 팽 돌린 다음에 모터랑 같이 도는 상태에서 조금만 더 조여주시면 안전하게 프로펠러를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입니다. 기체의 시동과 시동을 끌 때 처음과 끝은 조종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조종기의 스위치를 켜는 방법은 기체 스위치를 켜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요 전원 버튼을 뚝뚝 하고 켜시고 조종기를 켜신 이후에 요 기체의 파워 버튼을 켜시면 됩니다. 뚝뚝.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 뚝뚝 하실 때 웬만하면 기체가 바닥에 안정된 상태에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기체가 처음에 전원이 들어오고 초기 한 3, 4초 정도는 초기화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 짐벌이 흔들리거나 기체가 흔들리게 되면 그 이륙함에 있어서 약간의 오작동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요. 기체의 전원을 켜실 때에는 바닥에 안정된 곳에 놓고 기체의 버튼을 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조종기에서 핸드폰 앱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도 있고 안드로이드 폰도 있는데요. 지금 아까도 그 두 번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안드로이드 버전만 지금 DJI 파일럿 앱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iOS 버전이죠. 즉 아이폰, 애플 버전들은 지금 아직까지 앱스토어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신 후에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종기의 뒷면에 보시면 아웃풋 단자가 있습니다. 아웃풋 USB 케이블을 꽂으시고 그 핸드폰 요 앞쪽에 뒤쪽 아래 보시면 핸드폰 USB를 꽂는 선에다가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DJI 파일럿 앱을 미리 다운받아 놓은 핸드폰에 연결하여서 앱을 열어주게 됩니다.
Welcome to your aircraft. Please complete the aircraft status before taking off.
예, welcome, 소리가 났죠. 요 소리가 났다는 것 자체가 잘 연결이 되었다는 뜻이고요. 연결이 되었을 때 이 소리가 안 난다고 하면 뭔가 정확하게 연결이 되어 있지 않고 disconnect 되어 있거나 뭔가 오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인스파이어 1 파일럿 앱과 똑같은 화면입니다. 여기서 카메라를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카메라를 누르면 그 앱상의 화면은 인스파이어 1의 앱상의 화면과 거의 흡사합니다. 처음에 기체 aircraft status, 기체 상태에 대한 전체적인 화면이 나오고요. Over status에서 firmware is latest, 최신 버전의 펌웨어가 깔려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콤파스라든지 비행 모드, 그 다음에 조종기 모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X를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저희가 실내에 있기 때문에 GPS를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맨 위에 보시면 Safe to Fly 가로 열고 Non GPS 노란색 상자 안에 들어 있습니다. 지금은 실내에 있기 때문에 GPS 영향을 받지 못하여서 그 vision positioning system을 이용하여서 실내에서도 안전하게 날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저희가 지금 밖으로 나가서 GPS를 잡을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요 앱상 가운데 맨 위에 있는 부분이 Safe to Fly, 그 대신에 Non GPS가 아니라 GPS 모드로 되어 있고 녹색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녹색인 GPS가 잡힌 상태에서 비행을 하실 수가 있고 실내에서는 Non GPS 상태에서 vision positioning system을 이용하여서 안전하게 또한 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 여기서 처음에 기체가 출고가 되었을 때 중국에서 뭔가 테스트를 한 번씩은 한 번이나 두 번 내지는 해보고 내보냈을 텐데요. IMU calibration, 지자계 calibratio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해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거 앱상에서 보시면 왼쪽 맨 위에 그 집 모양이 있습니다. 요거 집 모양 바로 옆에 보시면 실내니까 P OPTI, P Optical Mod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 주십시오.
클릭을 해주시면 Advanced Setting에 대하여 나와 있는데요. 거기서 맨 아랫부분으로 내려오시면 Advanced Setting을 클릭하시고 세 번째 메뉴에 Sensors라는 게 있습니다. 예, Sensors에 들어오시면 지금 이 기체의 지자계 값이 지금 여러 가지 X축, Y축, Z축 해서 세 가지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위도와 경도에 맞춰져 있는 세팅 값으로 저희가 한번 초기화를 시켜줘야 되는데요. 맨 아래 보시면 Check IMU가 있고 오른쪽에 IMU Advanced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먼저 Check IMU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지자계 값이 정확하게 괜찮은지. 근데 저희 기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그 Advanced 세팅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Calibration not required, calibration이 필요 없다라고 떴는데요. 가끔 가다가 calibration이 필요하다고 하는 기체들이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calibration이 필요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IMU calibration을 한 번은 하고 운행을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IMU Advanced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IMU Advanced를 누르면요, 5분에서 10분 정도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기체가 Advanced cali를 하는 동안은 움직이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지켜주시고 OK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MU calibration이 progressed 되어 있다, 진행 중이라는 영어 자막이 뜨고 0%에서 100%까지 천천히 게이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IMU calibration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자계 세팅이 금방 됩니다, 지금. 근데 처음 하시는 경우에는 지자계 세팅할 때 정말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는 경우도 발생하오니 인내심을 갖고 100%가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신 다음에 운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95%가 됐고요. 이제 100%가 됐습니다. 네, 100%가 된 이후에는 X 표시를 눌러주셔서 다시 원래 화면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지자기 콤파스 세팅 값을 잡아주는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 Advanced 세팅, 진보된 콤파스 calibration을 잡아준 거고요. 두 번째로 그 지자기 세팅을 간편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그 요 화면에서 가운데 맨 위에 Safe to Fly라고 된 기체의 상태를 표시하는 화면에 빨간색으로 나오면서 compass error 및 compass calibration required, IMU calibration required라는 빨간색으로 뜨면서 글자가 흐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IMU calibration을 한 번 더 해주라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IMU calibration을 advanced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compass error에 대한 지자계 세팅 값을 간단하게 잡아주라는 의미입니다.
아직은 콤파스 에러가 뜨지는 않았지만 콤파스 에러가 떴다고 가정을 하고 콤파스 에러를 잡는 지자계 수정하는 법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Safe to Fly 요 노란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쭉 가운데쯤 내려오시면 콤파스라는 나침판이죠. 콤파스라는 란이 있고요. Calibrate, 조정을 하겠냐 라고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강제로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팁이 뜨면서 요거를 눌러서 콤파스 calibration을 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OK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에서 기체 모양이 뜨고요. 여기 기체의 뒤쪽에 보시는 LED가 지금은 잘 안 보일 텐데요. 노란색으로 계속 점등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체를 우나 좌로 한 방향으로 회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기체를 세워서 또 한 방향으로 360도 회전을 해주시게 되면 콤파스 calibration이 끝나게 됩니다. 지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는 수평인 상태에서 360도로 돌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기체를 살짝 들어주시고요. 기체만 돌리셔도 되고 사람이 돌리셔도 됩니다. 지금은 기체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360도를 조용하게 돌리게 되면 기체의 그 표시창에 녹색불로 바뀌게 됩니다. 녹색불로 바뀐 다음에 요 F 화면을 보시게 되면 F 화면에서 기체를 아까는 수평이었죠. 기체를 수직으로 올린 상태에서 또 한 바퀴를 돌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가 위로 가게 수직으로 놓으신 이후에 기체를 또 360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60도 돌렸더니 이제 녹색으로 점등되었던 불빛이 녹색으로 깜빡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실내에 계셨을 때는 녹색 불이나 빨간 불이 번갈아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당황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자계 간단한 그 calibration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그 정상적인 화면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calibration이 잘못되었을 경우에는요, 한 번 더 하라고 뜨니까요. 그럴 때는 캔버스 calibration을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바닥에서 너무 낮은 곳에서 했을 경우에는 좀 calibration 할 때 오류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조금 우리 눈높이보다 높은 위치에서 해주시는 것이 안전하게 지자계 세팅을 완료하실 수 있는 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자기 세팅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띄우시면 되는데요. 띄울 때는 물론 실내에서도 이제 그 optical flow 기능이 생겨서 안전하게 띄울 수 있다고는 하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넓은 공터에 나가셔서 아무도 없고 나무도 없는 그런 공터에 나가셔서 띄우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네, 이렇게 앱상에서 기체 상태에 대해서는 여태까지 알아봤고요. 그리고 저희가 앱만 보면서 날리는 것이 아니라 기체를 보면서도 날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체의 앞쪽은 빨간 LED가 들어와 있고 앞쪽 방향을 뜻하는 요 기체 뒤쪽 방향의 색깔이 변하는 LED의 색깔을 보고 저희가 기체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체를 키자마자 시동 걸고 날리시는 것이 아니라 초기화가 되고 녹색 불로 이렇게 깜빡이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 GPS가 다 잡힌 것도 확인하시고 그때 이륙을 하시게 되면 안전한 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비행을 하시다가 저희가 아래에서 그 LED 색깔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 LED 색깔이 혹시라도 노란색으로 변한다. 차라리 빨간색이면 큰 문제는 없는데요. 노란색으로 변한 경우에는 기체에 뭐가 문제가 발생한 것이니까요. 어떻게든지 바로 착륙을 시키셔서 기체 상태를 확인하시고 다시 비행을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기체의 전원을 켰다 끌 때는 처음이 조종기, 그리고 마지막도 조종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는 조종기를 먼저 켜고 기체를 켰죠. 요번에는 기체를 먼저 끄시고 조종기를 끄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껴야 되냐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 기체가 저기 멀리에 착륙을 했는데 시동이 완전하게 안 꺼진 겁니다. 안 꺼진 상황에서 기체 찾으러 가야지 가시면서 조종기의 전원을 꺼버리시게 되면 얘가 조종 주인님이 없어진 거 아닙니까? 주인님이 없어졌으니까 주인님을 찾아가야지 하면서 자동으로 fail-safe mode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프로펠러가 돌면서 어느 정도 고도까지 올라간 이후 저희가 원래 있었던 홈 포지션으로 돌아와서 착륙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기체 찾으러 가야지 하면서 끄면서 갔는데 갑자기 내 기체가 붕 떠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체를 먼저 끄시고 조종기를 맨 나중에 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Phantom3 기본적인 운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Phantom3의 그 앱 하나하나 설명과 그 운행하는데 조금 더 정확한 고급스러운 정보를 드릴 테니까요. 다음번에 찾아뵐 때까지 안전운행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그 Phantom3 운행에 관한 간단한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